네, 교장 선생님, 혹시 한농제약 제품 중에 특허 성분이 들어있는 숯 마스크팩이 있거든요? 그거 사용해 보셨어요?
아, 그럼요.
아, 그러셨구나.
예.
어떠셨어요?
저는 아, 피부가 얇고 주름이 많이 생기는 그런 형인데 어떤 분이 일일 1팩 하라는 얘기가 있었어요.
네, 네네,
근데 그 유기농 힐링 캠프 가서 어우, 숯 마스크팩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어우, 이거 한번 써봐야 되겠다 하고 갖고 와서 이제 써봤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.
네, 네네.
이게 독소 제거되면서 또 특히나 미세먼지 많은 날은
아,
이게 완화되고 진정이 되고 피부가 그리고 보습 효과도 뛰어난 것 같아서 너무 좋더라고요.
네네.
그래서 저는 자주 이 숯팩을 하고 있습니다.
아, 네. 아, 숯 마스크팩으로 그러면 이렇게 지금 피부를 관리하고 계신 거네요.
예. 네네.
아, 그래서 역시 미모가 이렇게 빛나시는 것 같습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 이게 다 숯 마스크팩 덕이라고 생각해요. <laughs>
숯 마스크팩, 그리고 젠톡스 숯패치, 그리고 그 흑치약, 이런 거 지금 다 모두, 그쵸, 쓰고 계신 우리 진짜 리얼 고객, 찐 고객이시네요.
예. 예. 네, 맞아요.
네.
찐 고객입니다, 저는.
네. 고객이 말하는 이렇게 제품의 이런 좋은 점들을 솔직하게 이렇게 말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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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 감사합니다. 네.
감사합니다.